예, 이번 시간에는 매입 매출 전표 입력 과정에 대한 부분 중에서 우리 그 유형에 대한 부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형 부분을 보시면, 자, 전표 일자를 입력한 이후에 유형에 대한 부분인데요. 유형은 매출과 매입으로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매출은 11번부터 24번 유형으로 구분이 되어 있고요. 매입은 51번부터 62번까지 다양하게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것과 관련되는 내용들이 우리 교재 109페이지에 있습니다. 자, 매출 유형을 한번 보면, 자, 11번 과세 부분입니다. 자, 부가가치세 신고와 관련되는 부분은 기본적으로 우리 세금 계산서와 관련되는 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세금 계산서, 계산서, 현금 영수증, 신용카드 매출 매입과 관련되는 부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11번 과세 부분은, 과세라고 되어 있는 부분은 세금 계산서 발급분입니다. 세금 계산서 발급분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자, 요건 매출 부분이고요. 자, 매입과 관련해서는 매입과 관련되는 부분은, 자, 매입과 관련되는 부분은 51번 과세라고 되어 있습니다. 과세 부분이고, 요 부분은 세금 계산서 발급분 중 매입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세금계산서 발급된 것 중에 매입. 자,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12번 영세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영세율은 세금계산서 발급 매출 중에, 그죠? 발급 매출 중에 그러니까 영세율이 적용되는 부분, 적용된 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매입과 관련해서는 52번 영세라는 게 있습니다. 자, 영세라는 게 있는데요. 자, 이 부분 세금 계산서 수치분 중에 영세율로 된 부분입니다. 영세율이 적용된 부분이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자, 이렇게 과세 유형은 매출과 매입이 서로 연계되어 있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비교해서 한번 보시면 되겠고요. 자, 13번 면세라고 되어 있습니다. 면세는 부가가치세가 면제되는 부분입니다. 그죠? 면세사업자가 발행한 계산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계산서 발급분이다.
발급분을 의미합니다. 마찬가지로 매입 쪽에서 보시게 되면 53번 면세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런 계산서 수치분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네요. 자, 14번 건별이라고 있습니다. 14번 건별은 뭡니까? 매출 중에서 세금 계산서나 계산서 등 정규 증빙이 발행되지 않는 매출입니다. 되지 않은 매출. 즉, 이 부분은 뭡니까? 그 순수한 현금 매출로 이해를 하셔도 됩니다. 현금 매출로 이해할 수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자, 14번이 그렇게 되어 있고요. 자, 14번과 연계되는 부분 매입은 54번으로 연계가 되는데 54번은 이 부분은 조금 다른 부분인데요. 자, 54번은 그 불공이라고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자, 불공이라고 하는 부분은 51번 세금계산서 발급, 과세로 세금계산서 발급받은 부분 중에 과세로 세금계산서 수치분 중에 매입세액이 불공제되는 부분입니다. 되는 경우에 불공으로 표시를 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 교재의 110페이지에 보시면 불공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는 부분에 보면 여러 가지 사유들이 나옵니다. 여러 가지 정도가 나오는데 필요적 기재사항 등이 누락됐거나 사업과 직접 관련 없는 지출, 비영업용 소형 승용 자동차 구입 유지, 접대비 관련되는 부분, 면세사업 관련되는 부분, 토지의 자본적 지출, 사업자 등록 전 매입세액, 금, 구리, 스크랩 거래 계좌 미사용 관련 매입세액, 공통 매입세액 안분, 대손 처분받은 세액, 납부세액 재계산분 뭐 해서 이런 부분들이 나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불공제 사유들이 법에서 정해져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15번 간이라고 나오네요. 간이는 간이과세자 매출을 입력할 때 이야기하는 부분입니다. 자, 이것과 연결되는 부분이 55번 관련되는 부분이 되겠네요. 자, 55번은 수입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유형이 매입 쪽의 유형 수입인데, 수입은 세관장이 발행한 수입세금계산서를 의미합니다. 자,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16번 수출입니다. 수출은 외국에 직접 수출하는 경우입니다. 외국에 직접 수출하는 경우다라는 겁니다. 수출하는 경우로서 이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영세율이 적용이 됩니다. 적용된다. 근데 수출의 경우에는 세금 계산서가 발급되지 않습니다.
않는다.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이 증빙자료로는 수출 신고 필증이 있습니다. 수출 신고 필증을 통해서 입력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입력한다. 이렇게 구분하시면 되겠고요. 자, 마찬가지로 56번에 금전이라고 하는 부분이 나오는데 매입과 연결해서 보시면 56번 금전이라고 나오는데 지금은 사용하지 않습니다. 과거에 금전 등록기 관련되는 부분입니다. 등록기 매입과 관련되는 부분인데 현재는 사용하지 않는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17번 카과가 나옵니다. 카과. 카과는 카드 매출 중에 과세분 매출입니다. 카과는. 자, 그 다음에 18번 카면. 카면은 카드 매출 중에 면세 매출입니다. 면세분 매출. 그리고요. 19번 카영. 카영은 카드 매출 중에 영세율 적용 매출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매출이고요. 20번 면건. 면건은 우리 위에서 설명드렸던 건별과 관련되는 부분인데 건별은 과세 매출입니다. 그죠? 건별은 과세 매출 중에 정규 증빙이 발행되지 않은 부분이고요. 면건은 면세 매출 중에 정규 계산서 등이 발급되지 않은 매출입니다. 않은 매출을 의미합니다. 자, 그 다음에 21번 전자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전자는 전자적 결제 수단의 매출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자, 전자적 결제 수단으로 인한 매출입니다. 자, 22번 현과. 현과는 현금 영수증 매출 중 과세분 매출입니다. 23번 현면, 현금 영수증 매출 중에 뭡니까? 그 면세분 매출입니다. 매출이고요. 24번 현영, 현영으로 되어 있는데 이 부분 현금 영수증 매출 중 그 영세율 적용분입니다. 영세율 적용 매출을 의미합니다. 자, 그렇게 정리를 하실 수가 있겠고요. 자, 마찬가지로 한번 보시면 자, 17번 카과와 연결되는 매입 부분이 있습니다. 57번 카과인데 카드 매출 중 카드 매입분 중에 과세분 매입입니다. 그죠? 매입이고요. 마찬가지로 카면과 연결되는 그러니까 18번 카면과 연결되는 건 58번 카면입니다. 카면은 카드 매입 중에 면세분 매입입니다. 면세분 매입이다. 이렇게 연결을 할 수가 있겠고요. 마찬가지로 59번 카영입니다. 59번 카영. 카드 매입 중에 그 영세율 적용 매입입니다. 자, 그 다음에 60번이 되겠습니다. 자, 20번 면권과 연결되는 매입은 60번 그러니까 면권과 관련되는 부분인데, 이 부분은 계산서가 발급 안 된 매입, 면세 매입입니다. 면세 매입분을 의미합니다. 매입분을 의미하고요. 자, 그 다음에 61번. 61번이 현과인데요. 번호는 22번 현과와 연결되는 부분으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자, 61번 현과. 현과는 현금 영수증 과세 매입분입니다. 그리고 현면. 자, 23번 현면과 연결되는 부분이 62번 현면입니다. 현면인 경우인데 현금 영수증 매입분 중에 면세 매입분입니다. 면세 매입분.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하실 수 있습니다. 정리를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자, 우리는 과세 유형 부분이 매출과 매입으로 구분이 되고, 그 코드 번호가 11번부터 24번까지가 매출이고, 매입은 51번부터 62번까지 연결이 되는 부분이고요. 거기에 대한 세부 내역을 설명을 드렸고, 실제 매입 매출 전표에서 입력을 하게 되면 유형은 빨간색은 매출을 의미하고요, 파란색은 매입을 의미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실제 과거에 종이 세금 계산서를 살펴보게 되면 빨간색과 파란색으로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의미로 빨간색과 파란색으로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참고로 한번 보시면 관련되는 부분을 인쇄 버튼을 통해서 내용을 한번 살펴보게 되면 상단에 세금 계산서 공급자 보관용이라고 나와 있죠. 공급자 보관용, 즉 매출과 관련되는 부분인데 매출과 관련되는 세금계산서 빨간색으로 되어 있고요. 하단 부분의 양식에 보시면 세금계산서 파란색으로 나와 있죠. 공급받는 자 보관용입니다. 공급받는 자 보관용이기 때문에 파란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실무를 하실 때 세금계산서 입력하실 때에는 이 공급자와 공급받는 자를 잘 구분하셔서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매입매출 전표 중에 과세 유형에 대한 부분을 살펴봤습니다.